자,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 살펴볼게요. 현재 많은 분들이 이 종목 주목하고 계신데 가격 흐름과 앞으로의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선 현재가부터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약 팔십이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미미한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부터 꾸준하게 상승 흐름이 이어졌고 중간중간 조정은 있었지만 큰 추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칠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까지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폭이 커졌고 이후엔 저항선 부근에서 몇 차례 눌림목을 만들면서 다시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눈에 띄는 건 최근 며칠 사이 다시 고점을 향해 가는 강한 흐름이죠. 그래서 지난 팔월 중순 이후에 눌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칠십육만 원 부근에서 강한 반등이 나왔고 그 반등이 다시 고가 영역까지 올라와 주면서 현재는 팔십이만 원대에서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구간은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몰려있는 구간이어서 강한 돌파가 필요해 보이는데 거래량이 동반된다라면 의미 있는 돌파가 나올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이전 고점은 대략 팔십사만 원 요 근처였죠. 이 자리를 돌파한다면 심리적인 저항선인 팔십칠만 원과 구십만 원까지 무난하게 노려볼 수 있는 자리로 전환이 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완전히 돌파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저항 확인 여부나 되돌림 구간을 지켜본 뒤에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캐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이슈들 살펴보시면 첫 번째는 글로벌 규제 환경 변화입니다. 최근 미국과 유럽에서 암호화폐 관련 정책이 조금씩 유연해지면서 알트코인들, 특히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에게 다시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죠. 이 흐름 속에서 비트코인 캐시도 그 혜택을 어느 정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비씨에이치 네트워크 자체의 기술력 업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인데요. 최근 개발자 커뮤니티에서는 기존 transaction 처리 속도의 개선 등 다양한 기술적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 흐름이 실제 mainnet 반영으로 이어진다면 비씨에이치의 실사용성은 더욱 확대될 수가 있고 이는 장기 보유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이티에프 기대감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이티에프 승인 이슈가 계속 대두되고 있고 시장 호응을 보이면서 알트코인들 역시 그 여파로 간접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에 비해 비트코인 캐시는 상대적으로 이티에프 이슈에선 비켜나 있지만 시장 전체의 관심이 높아지는 것 자체가 비씨에이치 가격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번째는 on-chain 데이터 흐름인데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비씨에이치의 장기 보유자 비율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투기적 매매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고 추후 가격 상승의 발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거래소 간 가격 차이인데요. 현재 코인베이스, 비트파이낸스, 크라켄 등 주요 거래소에서 비씨에이치의 시세는 모두 칠십만 원대 후반에서 팔십만 원, 팔십이만 원대 초반으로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가격 왜곡이 거의 없는 상태이고 전 세계적으로 안정적인 시세 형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상황은 단기적으로 매매를 할 때 예측력을 높여주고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부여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전망 알아보기 전에 지금까지 내용들 잘 이해되셨나요? 혼자서 매매 어려움 있으신 분들이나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드렸는데 보이시죠? 공일공 칠사이칠 칠오오삼 제 개인 번호입니다. 숫자 일 번 문자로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비트코인 캐시 타점과 대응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는 걸로 이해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정보 전달 도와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는 분들 이해하시기 쉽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정보 전달 도와드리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이어서 짧게 전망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지금 구간은 분명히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팔십사만 원 부근 저항을 확실히 돌파한다면 단기 상승 랠리의 기폭제가 될 수 있고, 하지만 해당 구간에서 또다시 눌림이 발생하거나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팔십만 원대 초반까지의 조정은 감안해야 할 수 있겠죠. 특히 지금은 지지선과 저항선이 명확하게 형성돼 있는 만큼 그 사이에서의 단타보다는 눌림에서 잡아가는 중장기 관점이 더욱 유효한 타이밍입니다. 전체적으로 본다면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바닥권에서 탈피한 이후 박스권 상단 재차 도전하고 있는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즉 기술적으로도 강한 패턴을 만들고 있고 펀더멘탈적으로도 긍정적인 소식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죠. 단기적인 변동성은 항상 존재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충분히 다시 한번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다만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까지 보유할지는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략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각자의 평단가, 비중, 투자기간에 따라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에 판단 어려우신 분들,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칠 칠오오삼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맞춤형 분석과 대응 전략 개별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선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타점입니다. 그런 종목 선별부터 실시간 타점 대응까지 제가 구독자분들 무료로 정보 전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